너무 재밌는 세구님.
자, 기다릴게요, 목소리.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놀리는 거 너무 재밌다. 아, 진짜 약간 스트레스 풀렸다. <laughs>
스트레스가 있었나?
아, 나 왜 이렇게 이런 게 좋지? 아, 이런 사람들 보면은 당장 괴롭히고 싶어. <laughs>
그냥 눈앞에 보여가지고 팬 거였군요, 이게.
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찰져. 아니, 근데 킹받는 모먼트 하나 말씀드려요. 물론 잘 맞아주는 사람이 있는데 렌트님은 또 그 포지션에 본인이 잘한다는 걸 아셔가지고 잘하셔.
아니야, 그냥 어제 냅다 두드려 맞은 거야.
잘하셔.
나는 별 이야기 안 하고 그냥 내레이션, <laughs> 내레이션만 하려고 거기 내레이션 배우고 대기 중이었는데, 아니, 스태프분들이 진짜 뭐 진짜 프로신 게 나랑 같이 얘기하고 있다가 세구님 들어오자마자 바로 마이크 끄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이 사람들 뭐지? <laughs> 너무 프로페셔널해.
자랑하니까 할맛 나네. 역시 자랑을 한번 해줘야 돼. 인정?
아, 근데 사실상 그 자랑하려고 이제 들어오신 거였군요. 천만 원짜리 컴퓨터 맞췄다고. 네, 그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컴퓨터가 그 처음 사면 되게 기분 좋고 되게 빨리빨리 하잖아. 나중 가면은 자기 입맛에 맞게 좀 길들이는 그 시간들이 필요하거든요. 뭐 부팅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설정하는 거라든지 그거 하나하나 맞추려면은 또 이제 머리 빠개실 텐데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아, 나도 근데 오공구공 좀 사는 거 보니까 좀 부럽긴 하네. 나도 그냥 맞추고 싶네. 됐어. 난 뭐 컴퓨터 이거 좋아. 지금도 지금도 되게 잘 쓰고 있는 컴퓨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살라면 살 것 같긴 한데 너무 조금 어 지금 당시 지금 당장에 좀 과하지 않나? 뭐 그리고 뭐 어항 케이스? 아, 이거를 그냥 어항 케이스라고 하는 거야. 이 이거를 그냥 예쁜 거 오케이. 발열은 잡아줘요? 공기 팬 돌아가는 소리는 막아줘 이거? 발을 못 잡아? 이제 큰일 났다. 이제 그 방음부스 안에 더운데 저거 컴퓨터 놔두면은 열기 빡빡빡빡 나와가지고 그거 잘못 잘못 운반하다가 어어어 쨍그랑 그냥 어항 어항 깨트려 버리는 거야. 어, 어항 깨져 버리는 거야. 어항 그냥. 아니지, 이거 쨍그랑이 아니라 의저저적 의저적이지. 의저적 의저저저저저적. <laughs> 어 그냥 아브락사스 되는 거야 그냥. 어 조심하셔야지 이런 거. 또 수냉으로 하셨겠지. 또 이제 또 천만 원짜리니까 오공구공에다가 또 뭐 다른 거 넣고, 음 글카랑 씨피유 한 개 있으면은 뭐 음, 대강 그냥 깨놓으면은 그거니까는 뭐 나머지 부가는 그 이거 온도 낮춰주는 그 부가용품들 뿐밖에 없어요 사실상. 음 그거긴 해. 온도 낮춰주고. 부러우면 부럽다고 해? 부러워? 아, 부럽긴 한 거야. 아, 뭐 천만 원짜리 컴퓨터 쓰셨으니까 부럽긴 해죠. 예, 부럽긴 한데 제 컴퓨터도 뭐 그 싼 컴퓨터는 아니에요. 나도 나도 이거 내 거 게임컴 오백짜리인가 그래. 내 것도 그때 맞췄어. 나도 그 오백인가 썼어. 나도 게임 컴퓨터 맞췄을 때. 음, 나도 삼공구공 티아이예요. 구공 티아이. 그때 당시 최고 그거였다고. 자, 그러면은 제드 구매 일단 가겠습니다. 제드랑 그리고 잠깐만 그 마오카이 스킬이나 좀 한 번 더 체크를 해볼까? 아, 궁금하니까 한번 해볼게. 어 뭐야 왜 이래? 어? 어?
뭐야? 내가 제드를 한다고 하는 거 컴퓨터가 이상해졌다? 컴퓨터 좀 사세요? 저기요, 컴퓨터가 누구 집 이름입니까? 뭐 이게 갑자기 왜 이럼? 뭐지?
컴잘알 세구님한테 견적받기 컨텐츠 나왔다.
안 돼, 얘들아. 진짜 안 돼. 어어, 됐다, 됐다. 씨.
제드가 얼마나 싫었던 거야.
너 혼날래? 너 컴퓨터야. 너 왜 이래? 너 선 넘네?